어, 두 점을 이은 선분 에이비가 Y축에 의하여 M 대 N으로 내분된다. 그러니까 어, 서로소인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해서 엠엔의 값을 구하시오 이랬어. 자, 그러면 지금 M 대 N으로 이렇게 내분된다는 거잖아. 그러면 내분점 우리 구하는 공식 알잖아. M 대 N으로 됐을 적에 M하고 N을 더해. 분해. 그죠? 그리고 어떻게 됐지? X는 X끼리 이렇게 엮어가지고 이렇게 했잖아. 그죠? 그러면 이엠 마이너스 오엔 얘가 X고요. X 좌표가 되죠. 그 다음 Y 좌표는 마찬가지로 둘이 더해. 그리고 Y는 Y끼리 이렇게 곱해서 엮어가지고 계산을 하면 된다고 했어. 이런 식으로. 얘가 Y좌표가 돼. 그랬을 때 어, Y축에 의해서래. Y축에 의해서 M 대 N으로 내분된다는 얘기는 X의 좌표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? 얘가 영이란 뜻이잖아. 그죠? 그러면 얘가 영이면 이엠 마이너스 오엔이 영이야. 이엠은 오엔이 된다는 얘기야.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M 대 N이 몇 대 몇으로 된다는 얘기야? 오 대 이가 된다는 뜻이야. 그죠? 그래야지만 둘이 곱하면 오엔, 둘이 곱하면 이엔과 같아지지. 그죠? 그러면 여기가 서로소래. 어, n 값이 오이면 n 값은 이가 되는 거잖아? 그지? 그런데 n 값이 십이 되면 n 값은 사가 돼. 그건 서로소가 아니잖아. 최소값을 잡으려면 n 값은 뭐가 되는 거야? m하고 n을 곱한 거는 오, 이, 십이 된다는 얘기지. 그죠? 다른 거는 서로소가 될 수 없지. 됐어요? 이해는 되니? 어.